자, 일동제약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동호입니다. 자, 오늘은 아침 생방송에서 저희 시청자분들과 일동제약 물량들 추가적으로 쓸어 담았기 때문에 생방송과 녹화방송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길게 말씀드릴 거 없고요. 내년 상반기에 예정되어 있었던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올해 하반기로 끌고 오면서 관련 상표들 전부 출원이 완료가 됐죠. 그 첫 번째 시발점이 당장의 이십사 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약속드렸던 대로 바로 이 차 매도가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최근에 고점 대비해서 주가 계속해서 빠지고 있다 보니까 일동제약 계속해서 끌고 가야 되는지 아니면 이제는 손절을 해야 되는지 질문 주셨던 분들 상당히 많으셨는데, 자, 기업의 악재가 생겨서가 아니고요. 신사업에 차질이 생겨서가 아닌 단기간에 주가가 치고 올라갔었다라면 차익 실현 물량들은 당연하게 나오는 겁니다. 특히 다음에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을 경우에는 최대한 물량을 받아 먹어야지만 큰 폭으로 상승을 시킬 수가 있겠죠. 수급들은 이미 한 방에 크게 들어왔고요. 여러분들의 물량만 받아먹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절대 넘겨주셔서는 안 되고, 지금부터 중요한 건 우리가 내용적인 관점에 포커스를 맞춰두시는 것이 아니라 수익적인 관점에 포커스를 맞춰두고 종목을 바라볼 때가 다가왔다. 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일동제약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이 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거고요. 현재 먹는 비만 치료제 이외에도 동전파스라든가 고지혈증 치료제가 동남아 네 개국에 추가적으로 진출을 하면서 부가적인 기대감도 가져오고 있는 일동제약입니다. 사실 앞으로의 임상 결과에 관해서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부분이겠습니다만 우리는 애정으로 매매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일동제약의 가장 큰 장점은 앞으로의 일정들을 명확하게 내놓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다가오는 일정들에 맞춰서 이 일정의 변동성에 알맞게 기대감만 수익으로 가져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릴 거고, 추후 결과 발표라든가 매출은 지금 당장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나서 추후 양상이 보이고 나서 추가적으로 물량을 담을지 말지 고민해도 늦지 않기 때문에 항상 바이오 종목의 특성상 수익률이 큰 만큼 리스크가 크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열 마리의 토끼를 다 잡기 위해서 달려들기 때문이겠죠. 기대감, 매출, 외적인 부분은 따로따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이 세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다라면 달려가는 말이더라도 우리가 어떻게든 탑승을 해야겠지만 이러한 종목들 일 년에 한두 개 나올까 말까 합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길게 말씀드리지 않을 거고요. 일정이 다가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호재 뉴스로 주가가 치고 올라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닌 우리는 이러한 호재와 일정들을 내 주머니로, 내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매도를 하지 않으시면 그림의 떡입니다. 힘들게 올려놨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이번에 이 차 매도가 저 강동호가 여러분들에게 라이브 방송에서 일동제약을 자신있게 추천 종목으로 안내를 드렸기 때문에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일동제약 문자 보내주셔야지 제가 여러분들 이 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원익홀딩스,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 자, 원익홀딩스 매수가가 이천백육십오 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구천칠백삼십 원, 구천칠백삼십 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육 차 매도 이후에 칠 차 매도가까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삼백사십구 퍼센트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도 요거는 추천드린 지 삼 차 매도가 만에 이백삼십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와줬었을 때 이만 천백오십이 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 지금 딱 칠만 원, 칠만 원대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오리엔탈 정공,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만 천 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삼천 원대부터 여기도 상한가, 오늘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이백오십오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녹화방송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게 매도 이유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녹화방송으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생방송에서도 수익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칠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아홉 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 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 하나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까지 참여를 해주신다라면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아홉 시 땡 치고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요러한 종목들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답변 주신 것들은 제가 내용을 잘랐습니다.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이거든요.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겨나가고 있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십 퍼센트입니다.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십 퍼센트씩 꼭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겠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여러분들 추가를 해드릴 거고요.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 나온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 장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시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장이 아홉 시에 우리가 시작을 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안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중장기, 중장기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십 퍼센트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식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돈 버는 거 절대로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다라는 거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